캐릭터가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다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야. 교육 방송을 하려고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학생들은 전적으로 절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스파하는 사람 중에 잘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인필트레이션도 있고,
이거나 드셔.
뭐 정지일도 있고, 품고도 있고, 뭐 매드호크, 샌드백 되게 다양한 선생님들이 있어요. 다양한 선생님들이 있는데 각자가 스파에 대한 생각이 다 다를 수 있어. 막 초보자 때는 이렇게 가르쳐야 되고 저렇게 가르쳐야 되고 이렇게 각자의 생각이 있을 텐데, 저는 저 나름대로의 이때는 뭘 배워야 되고 이때는 뭘 해야 된다 이런 게 확실히 좀 정해져 있는 사람이야. 근데 여기서 나한테 배웠는데 뭔가 궁금한 게 있잖아. 그러면은 다음에 나한테 또 물어봐야지. 당장 궁금해 죽겠는데 아, 이 사람이 없네. 그래서 딴 사람한테 물어보잖아. 그러면은 개념이 섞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번 한 달간은 그냥 저만 믿으세요. 저만. 그리고 제가 방송할 때 그냥 편하게 물어보거나 투게더에 궁금한 거 물어보면은 제가 개백수라서 할 것도 없기 때문에, 개백수라서 할 것도 없기 때문에, 개백수라서 할 것도 없기 때문에 수시로 확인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궁금한 게 있다, 뭐 어떤 캐릭 못 잡겠다 이러면은 저한테 물어보세요. 알겠죠? 자기가 기술 쓰는 거나 이런 거는 알 수가 있는데 그 캐릭마다 강점이 있어요. 강점이 있고 약점이 있어요. 왜냐면은 걸음도 다르고 기본기 리치도 달라. 기술도 다 달라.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 뭐 잘 내밀고 잘 때리세요 이렇게 하면은 되게 말이 쉽잖아. 근데 각 캐릭마다 어떻게 잘 때려야 되는지도 다르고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도 다르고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다 다르단 말이야. 자, 예를 들어보자. 케미가 있어. 케미가 있고 G가 있어요. 근데 케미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걸음도 빠르고 뭐 공중 제어기도 있고 장풍 뚫는 기술도 있고 리치도 길어요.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는 보통 공격이 세단 말이야. 공격이 세고 자기가 주도해서 게임을 만드는 게 가능해. 자, 그렇죠. 근데 G라는 캐릭은 반대로 걸음이 느려. 그리고 공중 제어기 반쪽짜리 공중 제어기 이상한 거 있죠. 그러니까 V스킬. 그 다음에 장풍 뚫는 기술도 반쪽짜리 장풍 뚫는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케미보다 다른 점은 강기본기 리치가 길고 기본기 대공이 엄청나게 좋다, 이런 거죠. 그러면은 이런 캐릭터는 어떻게 다뤄야 되냐? 좀 더 자기가 수비를 해서 받아먹고 그 뒤에 공격을 가야 된다는 거지. 그런 거죠.
근데 제가 오늘 리플을 좀 봤어요. 다 10개씩 봤어. 근데 제가 이게 느낀 거는 캐릭터가 다 다름에도 불구하고 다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야, 대부분이. 왜냐면은 격투게임은 기본적으로 내가 가서 패는 게 재미있는 게임이야. 그렇죠? 다 동의하실 거야. 맞기만 하고 맞기만 하면은 뭐다로 이런 게임에 그냥 디펜스 게임 하면 되지. 근데 이게 캐릭마다 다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캐릭은 내가 먼저 가서 패도 되는 캐릭이 있는데, 어떤 캐릭은 내가 먼저 가서 패는 게 거의 불가능, 불가능까지 아니지만 좀 구려. 이런 캐릭이 대표적으로 G랑 에드입니다. 왜냐? 걸음이 느리고 점프도 높아. 근데 에드는 좀 약간 예외야. 에드는 좀 밸런스 캐릭이라는 거지. 내가 왜 이 G를 항상 얘기를 하냐면은, 우리가 격투 게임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내 캐릭이 어떤 캐릭인가가 제일 중요해. 그래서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약점을 최대한 줄이는 게 이제 잘하는 방식이겠죠. 그래서 자기 성향에 좀 맞지 않는다 이러면 다른 캐릭을 하는 거고, 그래서 처음 캐릭을 고를 때 이제 사람들이 막 캐릭 추천 같은 걸 받잖아. 이제 그런 걸 이제 추천을 잘 해야 되는 거야. 자기가 막 공격하는 걸 좋아해. 그런데 막 아비게일해. 아비게일 막 장기에프에 안 맞잖아. 자기가 패턴 플레이를 좋아해. 패턴 플레이 잘하는데 케미해. 근데 케미는 패턴이 거의 없는 캐릭이거든. 로라, 카린도 그렇고. 막 그런 캐릭 하면은 안 맞는 거다 이렇다는 거지. 아시겠죠? 그럼 이제 캐릭을 좀 파악을 했어. 그럼 두 번째로 뭘 고려해야 되느냐? 내가 언제 공격 가고 언제 수비해야 되냐. 그 다음에 서로 이제 라운드 1 파이트 했어요. 근데 서로, 그러니까 G로 예를 듭시다. G라는 캐릭은 제가 공격을 가기 되게 안 좋은 캐릭이야. 공격 가기 별로 안 좋은 캐릭이죠. 근데 G라는 캐릭이 만약에 답답해. 막 세간의 인식에는 G는 막 근접해가지고 막 허잡하고 막장이지 걸면은 되게 센 캐릭이라 했지. 그래서 붙으면 세니까 막 점프하고 막 대시하면서 막 공격 가. 이러면은 망하는 거지. 멸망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안 어울리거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캐릭들은 먼저 수비, 거리를 재면서 견제를 하면서 대공을 치고 공격을 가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공수, 공수, 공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내가 언제 공격을 가야 되고 언제 수비를 해야 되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럼 이제 로라를 예로 들어볼까? 이제 로라, 얘는 짧잖아. 짧아. 일단 네가 와도 잘 안 돼. 네가 와도 잘 안 되고, 그렇다고 공격을 가자니 당연히 로라라는 캐릭이 공격 위주, 공격 캐릭이란 걸 아니까 애들이 수비적으로 리액션만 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약간 템포를 조절해서 거리를 가까운 곳에서 간을 본 뒤에 공격을 가야 된다는 거지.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른 캐릭이니까 공격 가는 방법도 달라.
뭐 케미 같은 경우는 길어, 빨라. 그러니까 내가 먼저 주도적으로 중발, 견제하면서 캐논 스트라이크, 점프로 다양하게 이지선다를 걸면서 들어가. 이렇게 다 다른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알아야 돼. 공격 가는 법은 어느 정도 알지. 그럼 수비는 뭐가 중요하냐? 언제까지 막아야 되냐가 제일 중요해. 이게 기초야. 마스터는 더 달라. 그러니까 이게 되게 막 글로 설명하니까 어렵잖아. 근데 막상 실전으로 들어가면 되게 짧아요. 아, 이게 기초반이냐고 막 덜덜덜 하잖아. 근데 본인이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게임했잖아. 그러면은 본인이 굉장히 막 하고 있었다는 거야. 막 하고 있었다는 거고, 아니면은 그냥 재능러라서 그냥 하고 있었다는 거지. 오늘은 플래티넘 단계니까 이렇게 말한 거지. 계급에 따라 이런 게 또 있어요. 오늘은 플래티넘을 알려주는 단계니까 플래티넘을 할게요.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글로 하면 재미없으니까 스파를 키고 하도록 합시다. 기본 이론만 딱 하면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어요. 스스로. 여러분한테 밥을 다 떠먹여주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스스로 좀 강해지게끔 알려주는 거야. 이해를 하라고, 이해를. 아니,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결국 한계가 온다니까. 난 장담할 수 있어. 한계가 안 온 사람들이 그냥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야. 자, 이거를 간단하게 말하잖아? 그렇게 어렵지 않아. 수업이니까 그럴듯하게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마지막에 짧게 얘기할 거야. 여러분들 뭐 공부 안 해봤어? 그러니까 그냥 들어. 알겠지? 그냥 들으세요. 자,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G는 느려요. 딱 봐도 존나 느려요. 대시도 느려요. 이 캐릭은 심지어 군뱅이야, 군뱅이. 군뱅인데 점프조차 높아. 그러니까 공격각이 존나 병신 캐릭이란 말이야. 여러분들도 아시겠죠? 딱 봐도 이 캐릭 두 대 둔하면은 수비적이란 말이야. 근데 이 캐릭은 강점이 뭐냐? 길다고. 그리고 기본기 대공이 겁나게 좋다는 강점이 있죠. 봐봐요. 이렇게도 칠 수 있고 이렇게도 칠 수 있어. 그러니까 기본기 대공이 엄청나게 뛰어다니는 거지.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먼저 공격을 가는 것보다는 일단은 상대가 오는 거를 끊는 게 낫지 않겠어? 이게 캐릭의 특성이라는 거야. 얘는 공격이 구리니까 먼저 맞고 넘어뜨린 다음에 공격을 가라고. 아까 그 길게 설명한 게 이렇게 간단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비가 강점이니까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라고. 자, 여러분들 의식의 분배라는 게 있어요. 공격의 배분을 얼마를 주고 수비의 배분을 얼마나 주냐, 대충 이런 말이야. 근데 수비적인 캐릭이 공격만 생각을 해봤자 그게 극대화가 될까? 아니지. 그러니까 수비적인 캐릭은 수비를 어느 정도 극대화를 시켜야 그 캐릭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야. 수비적인 캐릭이 공격을 가봤자 아까 얘기도 했지만 점프도 느리고 대시도 느리기 때문에 공격이 그렇게 활용이 안 된다고. 100을 노력해봤자 60밖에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먼저 수비를 해서 상대가 답답하게끔 하자는 거야. G라는 캐릭은 얘가 장풍을 쏘면은 V스킬로 먹을 수 있어.
점프를 하면은 대공을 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수비적인 게 좋은 게 많으니까 일단 장풍을 많이 쏘는 애야. 그럼 장풍을 먹고 점프를 많이 뛰내면 점프를 하고 들어가라고. 이게 캐릭의 강점을 활용하라요. 제가 첫 번째 말한. Understand? 그 다음에 공격을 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공격이 이렇게 특화된 캐릭이 아니지. 길다 했잖아. 봐봐, 이게 중요해. 길어. 그러면은 이렇게 무리해서 공격을 가는 것보다 견제를 하면서 갉아먹어야 된다는 거야. 갉아먹다 이렇게 주입을 하잖아. 뭐 주입 정도는 알겠지, 플래티넘은. 그래서 뭐 주위에 국민 주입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주입을 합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해서 대시를 하면은 내가 딱히 엄청나게 공격을 가지 않았는데 이게 내가 딱 붙었네. 근데 아까 G 캐릭이 뭐라 그랬어요? 딱 붙으면 세다 그랬지. 이런 식으로 내 장점을 활용하면서 공격도 강점이 뭐라 그랬어? 이지선다가 세다 그랬잖아. 이런 식으로 단점을 최대한 줄이면서 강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식으로 자기만의 세트 플레이를 만드는 거야. 세트 플레이를. 수비가 강한 캐릭이면은 그러니까 수비를 한 다음에 거기서 이어지는 주입을 통해서 넘어뜨린 다음에 근접해서 이지선다를 걸라고. 이게 캐릭의 특성을 활용한 운영 방식이에요. 봐봐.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아니면 여기서 또 견제해도 돼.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지. 자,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하라는 거야.